어, 제 친구 중에 같이 가수의 길을 걷는 애가 있어요. 어, 여기 사천이 고향이고 사천이 집이고 한 최유나라고 똑같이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 대상 출신인데 한번 그 친구랑 어, 김범용 선배님이랑 이진관 선배님의 친구야란 노래를 듀엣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비바람 몰아치는 캄캄한 밤에 저 멀리 떠나버린 나의 친구야, 지금은 어디에서 무얼 하는지 너무도 그립구나.
별들이 반짝이는 바다에 서면 밀려드는 파도 같은 인생이구나. 어디서 뭘 하던 나의 친구야, 너의 꿈 잊지 마오.
그늘진 네 얼굴에
환한 웃음을 띄우려마.
저 하늘이 무너져도
우린 뭐든지 할 수가 있어. 친구야, 친구야,
험한 세상에 다리가 되게.
친구야, 친구야, 사랑한다 나의 친구야.
어릴 때 넌 내게 나의 형처럼 내 어깨 두드리며 날 지켜주었지.
어디서 무얼 하던 나의 친구야, 너의 꿈 잊지 마오.
그늘진 네 얼굴에
환한 웃음을 띄우려마.
저 하늘이 무너져도
우린 뭐든지 할 수가 있어. 친구야, 친구야,
험한 세상에 다리가 되게.
친구야, 친구야, 영원한 나의 친구야.
알고 있어.
넌 쓰러지지 않는다는 걸.
너에겐 힘이 있어.
친구야, 친구야,
험한 세상에 달이 가득히.
친구야, 친구야, 영원한 나의 친구야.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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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영원한 나의 친구야.
이제 얘랑 놀고 계세요.
어디가?
밤하늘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노란 보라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마를 대동가. 자, 우리 박서진 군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네. 지금 한창 이렇게 전국에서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사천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대동강 부평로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심카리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화길이 기다시도 없을 소냐. 아, 아, 쏟다가
지려버린
한번은
대동강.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앵콜 없어요. <laughs> 앵콜은 내년에 내년에 들려주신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어느덧 시간이 흘러 흘러 흘러가고 이제 끝 막바지가 다다랐는데 공짜는 없단다. <laughs> 근데 여섯 명을 준 것 같은데 두 명밖에 없. 열, 열로 돌아, 열로, 열로. 응. 아이고 세 명, 아이고 세 명. 어, 어. 오빠가 이제 노래할 건데 뒤에서 춤을 춰주면 돼요. 여기서 춤을 춰주면 돼. 어, 이제 네 명, 두 명 어디 갔지? 응. 어, 어, 올라오세요. 어. 아이고 부끄럽나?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라. 아이고 할머니랑 같이 올라와도 응. 응. 실장님 차에서 제 미니언즈 인형 하나만 갖다 주세요. 어, 민, 어, 잘하는 사람한테 인형 줄 거예요. 한 사람한테만. 어, 그러니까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 어, 아이고 귀엽네. <laughs> 아이고 귀염 똘망똘망하네. 어, 몇 살이에요? 네 살이에요? 아이고 몇 살이에요? 다 네 살이에요? 쌍둥이에요? 여섯 살. 몇 살이에요? 다섯 살. 네 살. 어, 네 살이고 다섯 살이고. 아이고 나이별로 다 있네. 그러면 오빠 노래할 테니까 춤을 신나게 한번 춰주세요. 오빠랑 형, 형 노래할 테니까 사랑할 나이 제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갑시다. 야, 앞에, 앞에 봐야 돼. 앞에. 어, 어. 아이고 잘한다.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와도 마음은 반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머리도 흔들고 이렇게. 어, 어. <laughs> 머리 흔들고 이렇게. <laughs> 옳지 옳지 옳지.
꺾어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급장은 늘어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와도 마음은 이팔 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나이야 가거라 숫자야 가거라 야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내 나이 사랑할 나이.
인사하고 어, 감사합니다. 앞에 보고 인사해. 감사. <laughs> 아이고 너무 잘해가지고 누구를 줄지 몰라가지고 이거는 아무도 안 주고. 엄마 어디 있어요? 엄마? 엄마 어디? 엄마 저기 있어요. 엄마 부모님은 여기 와가지고 주소랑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장난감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네. 응. 저기 어, 여기 부모님들은 여기 옆에 와서 주소랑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어, 일주일 내로 장난감 사서 보내드릴게요. 음. 아이고 고생했어요. 음. 아 이거 이거 갖고 싶다고? 응. <laughs> 응. 그래 그래 이제 이제 엄마 엄마한테 가야지. 엄마한테. 응. 어, 부모님들이 여기 주소 적어주세요. 전화번호랑. 응. 그러면 장난감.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여기. 응. 장난감 보내줄게요. 오빠가 무슨 무슨 인형 무슨 장난감 갖고 싶어요? 응. 비싼 거 말고 좀 싼 거 얘기하면 내가 주머니가 좀 덜 걱정될 텐데. 어. <laughs> 어. 부모님들은 꼭 적어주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거 보여줘야지 뭐. 응. 그러면 이제 신나게 한 곡 더.
<laughs> 실장님 차에 남은 인형 좀 갖다 주세요. 응, 어, 잠깐, 아니, 인형 갖다 줄게, 인형. 어, 실장님 인형 차에 있어요. 응. 아이고 세상에는 진짜 환장하겠다. 응, 응, <laughs> 응, 응, 응. 갖다 인형 갖다 줄게, 인형, 인형. 이쁜 걸로 갖다 줄게요. 응, 응, 응. 밑에 있. 아니, 아이고. 아, 세상에, 세상은 진짜 잘 산다요. 어떻게 여기서 뗐으면 하나 더 줄 거란 거 알고? <laughs> 이걸, 응, 응, 응. 인형 갖고 오고 있어요. 응, 응. 인형 갖고 오고 있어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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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인형 한 개 더 주고 택배로도 보내줄게요. 예쁜 걸로 보내줄게요. 응. 아이고, 응, 감사합니다. 응, 응. <laughs> 받아야지 간다 이거지. 응, 세상에 니를 믿을지 인형을 믿, 받고 갈지 안 받고 갈지 세상에 믿을 건 없. 여기 <laughs> 이건 내, 내 건데. <laughs> 아이고 저거 그것도 내가 선물 받은 건데 세상. <laughs> 응. 아이고 실장님한테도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저희가 바쁠 때는 행사가 두 개, 세 개고 막 엄청 바쁠 때는 행사를 하루에 다섯 개, 여섯 개씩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장님이 목 디스크가 와가지고 좀 아파요. 근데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고 실장님 감사합니다. 빈말이었어요. 음. 그러면 신나게 메들리를 한번 갈 텐데 만약에 신나시는 분들은 자리가 넓으니까 나와서 춤을 추셔도 되시고 신나게 흔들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 밤을 함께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네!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청춘아 돌려라 젊음을 다하여 애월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대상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니. 강한 청춘아 왜 불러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랑. 미련 때문인가 멍들은 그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랑. 미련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랑. 슬픈 음악처럼 이 맘 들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랑. 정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좋지만 지금은 남이 되어 떠나가느냐. 이별의 아픔이란 가져가라. 아, 얄미운 사랑. 아리아리 쓸쓸 바람이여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좋다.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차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쓸쓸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한 곡 더 호랑나비 신나게 한 곡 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이것으로 오늘 공연은 마치고 <laughs> 조심히 돌아가시고 이렇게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무슨 악수를 다 하려고 그러세요. <laughs> 공연 끝났다니깐요. <laughs> 앵콜, 앵콜이에요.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어, 다 같이 하는 거예요. 다 같이 다 같이 한 곡 들려드리고 이제 이 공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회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 페스티벌, 삼천포 아가씨 가요제와 함께하는 박서진 콘서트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년에 제십 회 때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이 자리를 꽉 메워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같이 마무리를 하고 내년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년 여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 내리는 삼천포에 부산에 떠나간다. 어린 나를 울려놓고 떠나가는 내 님이여, 이제 가면 오실 날짜 일 년이요 이 년이요 돌아와요 내 돌아와요 내 삼천포 내 고향으로.
사천 시민 여러분, 이제 행사가 곧 공연, 공연이 끝나거든요. 안전자리에 쓰레기는 저 뒤에 가면 코너에 좀 갖다 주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안전자리에 쓰레기 좀 예, 부탁드립니다. 조개 꼭지 옹기종기 독일로 백사장에 속고 장난하던 시절 잊어 날 잊으시오. 입에 타며 부산마다 어디든지 가련만을 기다려요 내, 기다려요 내 삼천포 아가씨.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